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들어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눈먼이가 눈먼이를 인도할 수야 없지 않느냐? 둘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않겠느냐? 제자는 스승보다 높지 않다. 그러나 누구든지 다 배우고 나면 스승처럼 될 것이다. 너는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면서 어떻게 형제에게 아우야, 가만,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내주겠다 하고 말할 수 있느냐? 위선자야, 먼저 네 눈에서 들보를 빼내어라. 그래야 네가 형제의 눈에 있는 티를 뚜렷이 보고 빼낼 수 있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 평화를 빕니다. 예, 그 문요셉 신부님께서 매주마다 이제 그 답동에 가셔서 상설고해를 하시다가 휴가를 가셔서 저희들이 이제 번갈아 가면서 계속 이제 상설고해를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참 평일날 가보면 어 뭐라 그럴까요? 어 참으로 진지하게 그 눈을 고요히 감고 있는 그런 교우들의 모습을 이렇게 어 뒷모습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어 뭐 흔히 생각하기에 자매님들이 대부분일 것 같은데 또 수녀님이나 그죠? 근데 의외로 또 형제님들도 많이 계세요. 그 이제 평일날 그 시간대에 와가지고 탁 이렇게 묵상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 어, 참, 아, 그 명, 명퇴를 하셨나 싶기도 하고, 그죠? 어, 그래서 이제 성당에 와서 이렇게 조용한 시간 보내나 이렇게 싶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도대체 무슨 생각을 저렇게 깊이 하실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마도 이제 깊은 성찰을 하시는 거겠죠, 그죠? 이렇게 조용한 가운데서 그렇게 깊이 성찰하는 것. 이건 어떻게 보면 일종의 천주교의 그런 스타일이죠, 그죠? 뭐 교회나 뭐 개신교 이런 데 가면 막 손뼉치고 노래 부르고 또 아멘 아멘 하고, 그죠? 그런 스타일과는 조금 차별화가 되는 천주교만의 약간 그런 고요하고 조용한 분위기, 성찰의 분위기, 그것을 이제 답동성당에 가면 이제 예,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성찰하시고 나서 이제 성사를 보러 오시거든요.
그래서 성사를 이렇게 보면서 이제 그 성찰하신 그 내용, 그 뚜껑을 열어보면 그 깊이가 표정보다는 조금 얕은 것 같아요. 표정은 굉장히 깊이 이렇게 하시는데 내용은 이제 그만큼 깊지가 않은 거죠. 제가 왜 이런 생각을 하냐면 이제 고해성에 와서 이제 자신의 성찰한 그런 부분들을 얘기를 하면 자신의 죄를 성찰한 게 아니고 남의 죄를 너무 꼼꼼하게 성찰하셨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막 진지하게 성찰을 했는데 자기의 허물을 보기보다는 남의 허물을 더 많이 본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왜 우리가 눈을 감고 고요히 성찰을 하면 나의 어떤 허물은 잘 안 보이고 남의 허물만 그래 잘 보일까요? 그 이유는 이 내 스스로의 그런 죄를 성찰하기는 어렵지만 남의 죄는 쉽게 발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눈이 자기 자신을 보는 데는 좀 취약하고 남을 보는데, 특히 남의 잘못을 보는 데는 굉장히 발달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또 그 이유는 뭘까요? 왜 그러면 남의 허물은 잘 보고 내 거는 잘 안 보일까요? 그거는 눈이 어둡기 때문입니다. 시력이 뭐 떨어진다 그 얘기가 아니고요. 볼 수 있는 눈이 어둡기 때문입니다. 즉 참되고 거짓된 것이나 옳고 그른 것을 이렇게 식별하지 못하고 또 이렇게 시야가 좀 넓게 두루두루 보지 못하고 자기가 서 있는 자리에서만 모든 것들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쉽게 이웃들을 단죄하고 화를 내면서, 그죠? 정작 자신의 그런 허물은 그냥 못 본 채 하면서, 예, 못 본 채 하기도 하지만 아예 안 보이죠, 그죠? 그래서 이제, 어, 그렇게 이제 자신의 삶을 이렇게 살아갑니다. 장자라는 그런 책에 보면 허주의 이야기합니다. 허주. 어, 뭐 이렇게 사람 이름 같은데 그게 아니라 빌허자입니다. 빈배입니다. 빈배. 예, 이 우화는 이제 이렇게 얘기가 됩니다. 아주 성질이 고약한, 건드리기만 해도 폭발하는 그런 크레메오 칠해 같은 그런 성격을 가진 어떤 남자가 있었습니다. 누가 조금만 건드려도 막 화를 버럭내고 난리가 나는 거죠.
이 성질이 고약한 사람이 배에 들어가서 낮잠을 잤습니다. 배를 타고 낮잠을 푹 잤는데 한참 곤히 잠을 싹 이렇게 들락말락 들락말락 하는데 갑자기 어디서 배가 쑥 다가와서 쿵 자기를 쳐버리는 거예요. 자다가 눈을 떠가 막 화가 머리 끝까지 났습니다. 도대체 어떤 놈이 내가 자려고 하는데 잠 들려고 하는데 이렇게 하냐 하면서 막 소리를 지르려고 막 뻘떡 일어서가지고 막 노려보다가 다시 스르르 누워가지고 다시 잠이 들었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예, 제가 제목을 말씀드렸잖아요. 제목이 뭐라고요? 허주. 허주가 뭡니까? 빈배. 빈배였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막 소리소리 지르려고 하다가 빈배니까 아차구나, 내가 잘못 봤구나, 내가 아무리 소리 지른들 저기 뭐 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에이 하면서 그냥 이제 누운 겁니다. 그죠? 배에다가 뭐 소리 질러본들 뭐 하겠습니까? 근데 사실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잘은 모르지만 다 그렇게 살아가지 않습니까? 진짜 화를 내야 될 때를 바라보면서 화를 냅니까? 이 무한경쟁 사회 속에서 우리가 하루하루도 이렇게 그냥 지나가지 않죠. 다 경쟁하면서 살아가다 보니까 사실 너나 할 것 없이 다 싸움 딱들이 됐어요. 누가 건드리기만 건드리면 그냥 막 터질 지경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들입니다. 근데 정말 냉정하게 관찰해 보면 정말 그렇게 화를 낼 상황이 많은가? 근데 사실은 잘 살펴보면 허주의 상황인 경우가 많아요. 빈배인 경우가 많아요. 그냥 내가 그냥 내 성질을 못 이겨가지고 막 화를 내고 막 푸닥거리면서 살아가는 거지, 사실 냉정하게 살펴보면 그렇게 화낼 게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사실 내가 화를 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을 보면 갑자기 꼴 보기 싫은 경우가 있죠. 그것도 가까운 사람 중에 왠지 누구라고 밝힐 수는 없지만 정말 꼴 보기 싫은 사람 있지 않습니까? 그죠? 괜히 이유 없이 그 사람 싫은 사람 있죠? 있습니다. 그죠? 그 왜 그럴까요? 그 사람이 나한테 뭐 잘못하는 것도 아닌데 괜히 기분 나쁘고, 그죠? 옆에 오면, 그죠? 그런 사람이 있죠? 그 왜 그럴까요? 심리학 용어에서는, 그죠? 이게 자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이라 그럽니다. 내가 내 마음 안에 굉장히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죠. 내가 내 모습 중에 굉장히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어요. 그죠? 그거를 누군가가 딱 보여주면 그게 그렇게 꼴보기 싫은 거예요. 내 속모습에 내가 인정하기 싫은 것들을 상대방을 통해서 보게 되면, 그래서 우리가 화가 막 몇 배나 이렇게 난다는 거죠. 그죠?
그 꼴보기 싫은 모습이 바로 자신의 가장 감추고 싶은 모습을 닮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과도하게 화를 낸다는 것이죠. 이거를 우리가 잘 성찰해 봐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눈 속의 들보 얘기가 바로 이 얘기입니다. 내 눈 속의 들보, 그죠? 나는 인정하고 싶지 않습니다. 근데 이것과 비슷한 사람이 나오면 막 우리는 그토록 이제 뒤집어지는 거죠. 근데 이 모습이 자기 모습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알게 되는 사람은 그때부터 이제 제자리를 찾아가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는 이제 정말 회개하는 사람이 되고, 그죠? 자신의 짙은 어두움을 아는 사람만이 결국 빛이신 하느님을 찾는 것처럼 이때부터 이제 하느님을 찾는 여정으로 발길을 돌리게 되는 거죠. 이게 회개입니다. 회개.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복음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나 자신의 눈에 있는 그 들보를 한번 들여다보도록 우리의 마음을 건드립니다. 내가 무슨 들보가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요, 그게 들보입니다. 판단 금지하고요. 남에 대해서는 판단 금지하고 밖으로 향하는 그 내 시선을 거두고 내 안에 머무시는 그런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거쳐서 내 눈 안에 들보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바로 그런 작업을 하려는 사람에게 하느님께서는 참된 것을 밝히 보여주십니다. 그 회개하는 영혼에게는 반드시 당신의 빛을 쏟아주십니다. 그 사람은 이제 그 어두움을 딛고 빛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복음 말씀 다시 한번 이렇게 읽어보면서 과연 내 눈 안에 들보는 무엇인지 그것을 좀 성찰해보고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하, 이게 내 들보였구나 하는 어, 이런 성찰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잠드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